키워드로 시작합니다. 키워드포착 이승희 기자와 함께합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키워드 포착의 이승희 기자입니다.
네, 오늘 주제는 무엇인가요?
네, 오늘 제가 제시할 키워드는 블라인드 채용입니다. 준비된 영상 먼저 보시죠. 얼마 전 치러진 서울시 공무원 시험의 평균 경쟁률은 팔십육 점 이 대 일. 공무원 시험은 학력이나 학벌, 지역차별 없이 누구에게나 열린 문이라는 점에서 인기가 높습니다. 그리고 최근 문재인 대통령이 공기업에 블라인드 채용을 지시하면서 노스펙, 탈스펙 채용이 최대 이슈로 급부상했는데요. 관련 내용 기획취재팀에서 준비했습니다.
네, 얼마 전 문재인 대통령이 이력서에 출신지나 학력 등을 기재하지 않는 블라인드 채용을 지시하면서 핫이슈로 떠올랐습니다. 과연 블라인드 채용이 공정한 채용의 시발점이 될지 아니면 제대로 시행되지 않고 여전히 불공정한 관행이 남아있을지 한번 앞으로 지켜봐야 할 텐데요. 오늘 블라인드 채용이 어떤 채용 절차인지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우리가 회사에 입사할 때 제출하는 이력서에는 어떤 내용이 담겨 있죠?
많이들 아시는 것처럼 일반적으로 외모를 볼 수 있는 증명사진을 첨부합니다. 또 성별과 생년월일, 출신 대학, 전공, 학점 등을 기재하죠.
음.
해외 연수 경력이나 취득한 자격증 역시 첨부하게 되어 있습니다.
네, 이력서를 쓰다 보면 참 많은 정보들이 담기게 되는데요. 그럼 공공부문이나 공무원 시험에서부터 블라인드 채용을 실시하면 어떤 정보들이 빠지게 되나요?
불필요한 편견을 불러일으킬 수 있는 정보들을 적지 않도록 하는 것이 블라인드 채용의 골자입니다.
음,
즉, 직접 수행하게 될 업무와 관련된 정보들에 한해 작성하도록 하는 것이죠. 우선 학력이나 학벌, 지역 등의 항목은 다 빠지게 됩니다.
음.
해당 조직이나 직무와의 적합성을 보일 수 있는 교육의 내용 혹은 기술이나 경력적인 요소들이 기본 사항이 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당연히 면접의 중요성은 더욱 높아질 전망입니다.
네, 기본 정보들이 줄어드는 만큼 면접에서 본인의 실력을 더 보여줘야 할 텐데요. 사실 이런 블라인드 채용은 예전부터 이야기가 나왔었어요. 문 대통령의 대선 공약이기도 했죠.
네, 맞습니다. 문 대통령은 대선 당시 공약집에 스펙 없는 이력서를 포함시켰는데요.
음.
이력서에 사진, 학력, 출신지, 스펙 등 인사 담당자에게 선입견과 차별적 판단을 가능하게 하는 요소를 배제하고 오로지 실력과 인성만 가지고 평가할 수 있도록 만들겠다는 것이었습니다. 대선 기간 때 영상 메시지 형태로 공개한 주간 문재인에서는 스펙 없는 이력서를 주제로 다루면서 직접 블라인드 채용의 장점을 설명하기도 했습니다.
어, 문재인 대통령이 직접 밝힌 블라인드 채용의 장점은 무엇인가요?
당시 문 대통령은 케이비에스가 이천삼 년부터 오 년 동안 블라인드 채용을 했는데 이 시기에 명문대 출신이 약 팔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 이하로 줄고 지방대 출신 합격자가 십 퍼센트에서 삼십일 퍼센트로 크게 늘어났다고 말했습니다. 편견이 개입되는 학력과 스펙, 사진을 없애니 비명문대와 지방대생들도 당당히 경쟁에서 이길 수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음, 대선 공약으로 내세웠던 스펙 없는 이력서를 이제 정책으로 추진하는 건데요. 공공기관에서는 예전부터 조금씩 시행했었죠.
네, 그렇습니다. 공무원은 이천오 년부터 학력란을 기재하지 않도록 했습니다. 고용노동부도 이천칠 년부터 학력과 성별, 출신지 등을 삭제한 표준 이력서를 만들어 사용을 권고한 바 있습니다. 하지만 이건 모두 권고사항일 뿐 강제성이 있었던 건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민간기업에서는 대부분 사용하지 않고 있었던 상황입니다.
음, 그럼 이제부터 공기업에 지원할 때 학력 같은 사항은 전혀 기재하지 않아도 되나요?
예외도 있습니다. 채용 분야가 일정 이상의 학력이나 스펙, 신체 조건을 요구하는 경우인데요. 이와 같은 특별한 경우를 제외하고는 이력서의 학벌이나 학력, 출신지나 신체 조건, 말하자면 차별적인 요인들은 일체 기재하지 않아야 합니다.
음, 아무래도 강제성이 있어야 확실하게 지켜질 수 있을 텐데 이에 대한 법안도 추진되고 있나요?
네, 그렇습니다. 신창현 더불어민주당 의원이 최근 블라인드 채용 법안을 대표 발의했는데요. 차별적인 개인 신상정보와 요구 금지 조항을 신설하고 신체 조건이나 사회적 신분 등을 이유로 인권침해 및 성희롱을 할 수 없도록 규정한 법률 개정안입니다.
음.
공공, 민간 부문 모두 채용 이력서에 증명사진 부착은 물론 출신지와 학력, 스펙 등 지원자의 외모나 배경 등을 배제하는 것을 의무화하는 법안도 현재 국회에 제출된 상태입니다.
네, 그 법안이 국회에서 통과되면 어떤 내용이 바뀌는 건가요?
우선 기업은 구인 시 학력과 출신지, 신체 조건 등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신상정보들을 구직자에게 요구할 수 없게 됩니다. 또 취업 과정에서 구직자의 인권을 침해하거나 성희롱 등의 모욕적 언행을 하면 오백만 원 이하의 과태료 처분이 내려지게 됩니다.
음, 아무래도 여당 입장에서는 기대하는 바가 크겠어요.
네, 물론입니다. 여당은 이번 개정으로 블라인드 채용이 민간에 확산되면 스펙보다는 지원자의 역량을 더 심도 깊이 평가할 수 있게 될 것이라고 기대를 내비쳤는데요.
음,
개인적 배경이나 조건에 따라 차별받는 문화를 개선하고 실력에 따른 공정한 취업 기회를 보장하는 전환점이 마련될 수 있길 기대한다고 밝혔습니다.
음, 그 개정안이 국회를 통과할지 지켜봐야겠습니다. 그리고 앞서 공기업과 공공기관에서는 조금씩 블라인드 채용 시스템을 도입하고 있었다고 말씀드렸는데요. 그 효과가 어떤지도 궁금해요.
편차가 매우 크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음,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강제가 아니라 권고사항이기 때문인데요. 블라인드 채용을 도입한 지역도 많지만 제대로 도입이 안 된 지역의 공기업들도 많은 상황입니다.
그러나 정부에서 언급한 바와 같이 케이비에스도 이런 블라인드 방식을 통해서 지방대 출신 합격자가 크게 늘었다는 것을 볼 때 기본적으로 출신 대학 차별을 해소하는 효과는 기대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아직까지 전면적으로 시행한 건 아니기 때문에 평가를 내리기는 무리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사실 우리가 이런 부류의 차별은 은연중에 많이 받아왔습니다. 특정 대학, 출신 대학에 대한 차별도 많이 있었죠.
네, 많이 있었습니다. 한국교육개발원의 조사에 따르면 응답자의 구십 퍼센트 이상이 출신 대학에 따른 차별이 있다고 응답했는데요. 학력이나 학벌, 지역 차별은 한국 사회에서 오랜 시간 굳건하게 자리 잡고 있는 고질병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음, 물론 한순간에 이런 차별이 사라지지는 않겠지만 블라인드 채용이 점점 민간 기업으로까지 확산이 되면 아무래도 달라진 분위기를 기대할 수 있지 않을까요?
우선 학벌주의와 지역주의를 타파하는 데 크게 한몫할 것으로 보입니다. 학벌주의가 없어지면 학생들의 짐도 덜어줄 수 있을 텐데요. 어린 아이들과 중고등학생들이 좋은 대학에 가기 위해서 아침부터 밤까지 학교와 학원을 오가는 일도 줄어들 수 있을 것으로 여겨집니다.
네, 문 대통령이 블라인드 채용에 대해 직접 언급한 후 대중들의 반응도 뜨거울 텐데 어떤 반응이 나오고 있나요?
네, 한 구인구직 회사가 구직자 삼백여 명을 대상으로 블라인드 채용에 대해 조사한 결과에서 칠십칠 점 사 퍼센트가 긍정적인 반응을 보였습니다.
음, 음, 긍정적인 반응이 좀 더 많은데 긍정적인 반응이 나오는 이유는 무엇이죠?
스펙에 의한 선입견을 배제할 수 있어서 실무에 필요한 역량에 집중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음,
학벌이나 나이 등 불필요한 정보를 공개하지 않아도 되기 때문에 스펙을 준비하기 위해 시간이나 돈을 낭비하지 않아도 되기 때문인데요.
음.
또 부모의 직업이나 배경의 영향을 받지 않을 수 있다는 의견도 많았습니다. 결국 많은 사람들이 스펙으로 평가받는 채용 분위기에서 탈피해야 한다고 보고 있는 것입니다.
네, 블라인드 채용을 환영하는 목소리가 더 많긴 한데 현실에서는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지 보겠습니다. 민간 기업에서 블라인드 채용을 진행하는 경우가 있나요?
네, 많지는 않지만 존재합니다.
음,
한 간장회사는 이천십칠 년 상반기 대졸 신입사원 공개 채용에 열린 채용을 도입했습니다.
음,
채용 절차는 서류 전형, 인적성 검사, 면접 순으로 이루어졌는데요. 해당 기업은 이번 채용을 통해서 국내 최초로 젓가락 면접을 도입했습니다.
음,
젓가락 면접은 지원자가 젓가락으로 음식을 집는 모습을 관찰한 뒤 올바르게 젓가락을 사용하는지, 음식에 대한 지원자의 태도는 어떠한지를 파악하는 것입니다.
음.
당시 많은 취업 준비생들에게 큰 호응을 얻었다고 합니다.
음, 상당히 독특한 면접 방식이네요. 특히 연령과 성별까지 기재하지 않도록 했다니 많은 사람들이 응시를 하지 않았을까 싶은데요. 또 다른 기업이 있나요?
네, 한 저가 항공사 역시 올 상반기 신입과 경력직 이백여 명을 열린 채용 방식으로 선발했습니다.
나이, 어학 점수, 자격증 등의 조건을 완전히 배제하는 블라인드 전형이었는데요.
음.
지원 및 평가 채널로는 에스엔에스가 채택됐습니다. 지원자가 에스엔에스 영상 지원을 통해서 자신의 역량을 드러낼 수 있도록 한 것입니다.
음.
해당 전형은 일 차에서 서류 제출이나 기타 평가 없이 영상 심사로만 이루어졌는데요. 이 차에서는 임원 면접으로 최종 채용이 걸-, 결정됐다고 합니다.
네. 민간 기업들이 천편일률적인 채용에서 벗어나서 다양한 시스템을 마련하고 있는 것에 대해서는 환영할 만한 일인 것 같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민간 기업은 채용 시스템을 바꾸지 않고 있죠.
네, 대체로 취지에는 공감하지만 당장 시행을 하는 것은 어렵다는 입장이 대부분입니다.
음.
기업들 입장에서는 개인의 스펙이 지원자를 객관적으로 검증할 수 있는 밑바탕이 된다는 것인데요.
음.
그러한 기준이 전혀 없이 채용을 진행한다면 사실상 입사자를 뽑기가 쉽지 않다는 것입니다.
네, 그 의견도 기업 입장에서는 이해가 가는 부분입니다. 객관적인 기준이 없어진다는 거죠.
네, 그렇습니다. 또 만약에 블라인드 채용을 실시한다고 하더라도 스펙을 대체할 심층 면접과 인성평가 등 정교한 선발 기준을 만드는 데 준비가 필요하다는 입장입니다.
음.
실질적인 인재를 뽑기 위해서는 면접에 대한 기준이라던가 구술 면접 등을 강화하는 형태로 해야만 제대로 적용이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음, 면접이 더 중요해지기 때문에 기준을 만드는 과정이 필요하고 그 시간이 필요하다는 건데요. 단기간에 준비하기는 어렵다는 입장이죠.
네, 그렇습니다. 보통 민간 기업에서 한번 채용을 하려고 하면 적게는 수천 명, 많게는 수만 명이 몰려듭니다. 이때 서류 전형부터 블라인드 시스템으로 하면 평가의 끝이 없다는 것이죠. 과거라면 서류 전형에서 학교, 스펙 등으로 지원자의 구십 퍼센트 이상을 정리했겠지만 블라인드 채용에서는 그럴 수 없으니 어렵다는 것입니다.
음, 기업들의 입장을 들어보면 모든 민간 기업으로 블라인드 채용을 확대하기는 좀 조심스러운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네, 기업에 따라 상황이 많이 다르기 때문에 많은 준비를 해야 할 것 같습니다.
음.
예를 들어서 직무나 조직의 적합성을 가릴 수 있는 시험을 통해서 많은 지원자들을 한 차례 걸러내고 그 후에 차별을 불러일으킬 수 있는 요소들을 배제한 채 면접을 보는 정도가 되겠는데요. 그렇게 되면 제도의 취지도 따르면서 기업에도 실질적인 모니터링 작업 방안들을 시행할 수 있게 하는 방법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또 블라인드 채용 도입을 둘러싸고 자율성 침해 논란도 있기 때문에 단기간에 바뀌기는 어려운 부분이 분명 있습니다. 문재인 대통령도 민간 기업에까지 강제성을 요구한 건 아니죠.
네, 문 대통령도 강제성을 두지는 않았습니다.
법제화되기 전까지는 민간 기업에 강제할 수 없지만 권유한다는 의견만 피력한 상태인데요. 대기업들에도 과거 블라인드 채용제를 통해서 훨씬 실력 있고 열정 있는 인재를 채용할 수 있었다는 것만 알아달라는 입장이었습니다.
음, 사실 고용노동부가 표준 이력서 양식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모든 공공기관이나 공기업 또 민간기업이 이를 따르고 있지는 않잖아요.
네, 그와 관련해 공기업 열 곳을 대상으로 한 조사 결과가 있는데요. 이미 표준 이력서가 정부 부처에 제시됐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출신 학교를 밝히도록 하는 이력서 작성이 무려 육십 퍼센트가 됩니다. 학교 소재지를 밝히는 것은 칠십 퍼센트였습니다.
음.
그러니 정책적 효과가 나타나기를 기대한다면 공무원뿐만 아니라 공공기관, 민간까지 널리 확산될 수 있는 방식이 좀 더 일관되고 확실하게 뒷받침되어야 할 것 같습니다.
네, 사회에 첫 발을 내딛는 젊은이들이 가장 먼저 부딪히는 게 바로 채용의 문인데요. 이에 있어서 공정한 심사, 평등한 절차가 안착되기를 기대해 봅니다. 키워드포착 오늘은 여기서 마칩니다. 이승희 기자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